엄마, 완전히 폭포인데. <laughs> 와, 폭포인데?
어, 비가 많이 와가 완전히 폭포다.
어. 어.
되게 잘 해놨다. 그전에는 이런 거 처음에 왔으니까 이런 거 없었어.
어. 그래요?
다리도 없고.
어, 다리도 없었어요?
응.
어.
오리도 좋네.
오리다. 아빠, 오리, 오리. <laughs> 오리 간다, 오리. 와.
아유, 잘 해놨다.
어, 그러니까 나도 여기 처음 와봐. 응.
옛날에 왔을 때는 이게 안 해놨어.
어, 그래?
응.
음, 엄마 저 봐, 물 봐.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음, 완전히 물살이 장난 아니네.
아이고, 장난이 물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끝내주게 되고.
음, 음. 아, 여기는 어딘가요? <laughs> 네, 대전 뿌리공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트 봐.
아이고, 이거 멋있다.
어, 이거, 어머.
비가 와가지고.
어, 그러니까. 엄마 잘 왔지? <laughs> 잘 왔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엄마. 오, 오, 오. 와, 여기 엄마 멋있다. 어. 와. 와우, 와우. 아빠 멋있어. <laughs> 와우. 장난 아니다. 와, 엄마. 완전히 폭포다.
완전히 폭포야.
어, 그러니까. 어. 어, 세상에.
그 삼 년 전에는 입장료를 받았고.
어. 아, 그래요?
응.
엄마, 어, 나왔다.
어, 연꽃 꽃피네.
음, 어, 연꽃, 이제 연꽃의 계절이지요.
연꽃도
오, 능소화 피다, 진짜. 음, 와, 여기는 뭐 카페도 있고, 여기는 뭐 매점도 있네. 어, 뿌리공원.
응, 영상.
음.
오늘 잘 왔네.
어, 잘했지? 아까 나 그 능소화 때문에 좀 실망했는데. 어, 엄마, 거, 여기, 어, 거기 뿌리공원. 응.
아이고, 되게 잘해놨다.
어, 잘해놨죠. 어, 어. 어, 야옹아. 얘는 한국 족보박물관이래요. 어. 어머, 꽃도 되게 많이 피었어, 엄마. 안녕. 야옹, 안녕. 아빠 고양이 있어. 어머, 꽃도 있고. 얘가 막, 아이고, 아이고. 뿌리공원 어서 오세요. 음.
오늘 어머니
와, 오, 능소화가 양쪽으로, 와우, 대단한데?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엄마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차에 놔뒀어. 아까 그래도
어, 사랑하는 부모님, 형제, 친구들의 발을 씻겨줌으로써 서로 조금 더 어, 친밀해지는 계기를 만들고 말로 하기 어려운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나눠보세요. 어, 아, 아, 좀 이따가, 좀 이따 발은 이따 담궈, 엄마.
좀 시원해, 빨리. 바로는 이따가 담가도 돼, 안 담가.
이리, 이리 와봐, 안 돼. 발은 이따 담궈요. 여기 책 읽으면서, 음, 괜찮네. 어. 어.
거기가 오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는 꽃이 엄청 좋으네. 아까 거기는 다 떨어졌잖아.
어머, 예쁘다. 어. 어, 지금 능소화. 능소화가, 어, 지금 한창입니다. 어. 지금 예쁘네. 얘 만지면 안 돼.
여기는, 여기는 이쁘다.
어, 어.
능소화.
음. 어, 예쁘네요. 여기. 아유, 아까는 깜짝 놀랐잖아요. 능소화가 다 져가지고. 이렇게 막 꽂혀 있어.
음. 와우. 와우. 어, 더워. 음. 다른 베이유? 여기 되게 좋네. 이렇게. 엄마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잘 해놨네. 그치? 어.
되게 잘해놨다.
어, 엄마 선글라스 껴야 되는데. 아유.
이거를 너무 잘랐다.
어떤 거? 쟤를?
고추기 좀 내려오게.
응, 응.
아니야, 등이 가린다. 옛날에는 오리배였는데 오 배가 틀리네.
음. 뭐 이런 사방치기 놀이가 이렇게 계속, 응, 그려져 있네.
아, 사방
어, 어, 어. 어머 세상에 이런 데 다, 다 떨어, 이게 있지, 여기 다 떨어져 있어. 엄마 신기하게 봐봐. 이게 요렇게, 그치? 응.
떨어지 다 거기서
우와, 아니 너무 예쁘다. <laughs> 이렇게 되니까.
거기서 핀 것 같아.
어, 꼭 여기서 이렇게 핀 것 같아. 응. 어, 예쁘다. 어, 그늘에 이렇게 앉아 있어도. 어, 여기만 들어와도 엄마 시원해. 응. 와우, 다 그늘에 왜 여기 있는지 알겠네. 이쪽으로 가로지를 수는 없잖아, 그치? 오. 음, 이쪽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 능소화. 이쪽에도 예쁘고. 음, 잘 해놨네. 응?
되게 잘해놨다.
음, 잘했네요.
우리 옛날에 올 때는 이런 것도 안 했어.
음. 음. 잘 해놨네, 그치? 저기 봐, 이렇게 능소화 터널이 쫙, 이렇게 능소화를 쫙 골고루 심어놨. 아이고, 더워서 엄마 어떡해. 아이,
여기 올 줄 몰랐지.
아니, 나도 카페 갈 줄 알았는데.
카페 간다 해가.
어, 카페 가려고 그런 건데. 갑자기 이렇게 됐지. 엄마는 걱정하지 마.
여기로 가는겨? 몰라가는겨? 아이고, 여기 어디까지 가야 되는겨? 안 가면 안 돼? 엄마, 여기 효심 소원 돌이래. 한 개의 소원을 비세요. 돌이 안 들리면 소원 성취합니다. 돌이 반쯤 들리면 노력이 부족합니다. 돌이 들리면 운이 부족합니다. 어, 엄마 이거 돌을 이렇게 해가지고 소원을 빌고 돌을 들어봐.
조금 더 들어보고 들리면 <laughs> 기운이 좀
어, 하나 소원 빌고 들어봐. 어. 네, 저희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어, 안 들려. 어, 안 들려. 건강해진대요. <laughs> 아픈 데는 없니? 뭐. 안 들려? 아빠 소원? 어? 안 들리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래, 아빠. 응.
붙여놨나 안 들려.
어, 아, 아니요, 안 붙여놨는데. 아빠 이리 와. 엄마 어디로 갈겨? 거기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더워.
야, 덥다.
어, 더워.
이거 더워, 더.
응.
음, 시원한 데로 가야 되겠다.
와우. 응. 그리고 시원한 데로 가야 돼.
여기는
쉬어가며. 쉬어가며 일하, 일해, 일해라. 쉬어가며 일하래요. 어우, 여기는 뭐, 가을에 와도 괜찮겠나. 음.
저기 꽃을 좀 늘어지게 놔둬야지. 등, 등
근데 몽땅몽땅 잘라놨어. 별일 없지. 보고 싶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현위치 족보박물관. 음, 엄청 많네. 여기 너무 넓으네. 유등천. 얘는 유등천이고. 음.
감축이
<laughs>
있었는데.
음, 여기는 항렬갈비. 이거는 뭐 이렇게, 아, 이거는
항렬. 응.
한 개씩만 가져가래. 아, 옛날 사람들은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귀신이 잡아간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이름 대신에 개똥이, 새똥이처럼 별명을 부르기도 했어요. 음. 광개토 대왕릉비입니다. 음. 어, 와, 엄청 커.
야, 이거 대단하다.
음.
이거 두려운 못
<laughs> 미로로 돼 있어, 미로로.
이로로 막 해놨네.
어. 아이고, 시원해.
와, 문화재. 시민대학이, 시민대학이 이제 삼 학기가 저번에 삼 학기가 그래서 예, 여기에 제주 나무뿌리냐 인간의 뿌리입니다.
성씨, 밀양박. 성씨 본관별 인구 조사를 했는데 김해김, 밀양박, 전주이, 경주김 이렇게 나오네.
인간의 뿌리. 그래서 인간이니까 정모 효진사상을 함양시키는 그래서 이 뿌리가 인간의 뿌리가
음, 엄청 많아. 지금 십 대 성씨의 비율이 이천십오 년에 김이박, 김이박, 최정?
한겨레의 뿌리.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의
김치가 최고 많다니까.
어, 그러네.
뿌리, 이게 한겨레의 뿌리입니다.
김씨가 제일 많네. 음.
이게 단순 왕건이 시조야. 두 번째, 성씨 문중의 뿌리입니다.
우리 엄마 월성훈 씨?
훌륭한 인물이
<laughs> 여기는 월성, 여기네.
다 이런 훌륭한.
음. 얘는 일일초래. 일일초. 얘는 베고니아. 얘는 백일홍. 얘는 맨드라미. 얘는 오, 사루비아. 오, 이쁘다. 얘는 산파첸스? 산파첸스. 얘는 칸나. 얘는 뭐야? 루드베키아. 루드베키아. 얘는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음. 붕어 싸만코. 싸만코에 초코가 들어갔습니다. 음. 어.
우리네가 처, 처음 생길 때 왔으니까, 초창기 때 왔으니까.
아, 초에, 초창기 때. 어, 흔들려. 아까는 안 흔들렸거든.
사람이 많이 다녔잖아. 아까는 사람 좀 관리하는 사람이니까 들어가지.
그치. 아유, 깜짝이야. 근데 너무 놀랬어. 어, 엄마, 너, 너무 놀랬어. 여기.
구경은 잘했는데.
어, 구경은 잘했어.